저희 그럼 단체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저희 그러면 개인 인사 먼저 드려볼까요?
네, 그럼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STAYC 제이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STAYC 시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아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STAYC 윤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저희 다음 곡을 또 달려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여러분 STAYC Run To You 알아요? 네. 네, Run To You 함께 즐길 수 있죠? 네! Let's go!
Let's go!
와,
아유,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감동.
아, 저 사실 제 친구가 여기 다니거든요, 부경대를. 꼭 얘기해달라고 하길래.
저도 아까 봤거든요.
아, 제 친구들이 다 부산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이제 지금 이제 유아교육과의 한글이라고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고 그럴 텐데 친구를 보고 있니?
맞아요. 보고 있니?
거기 민서라는 친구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있으니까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리고 혹시 제가 그 동아중 출신인데 동아중 출신 있어요?
오, 저기 있다, 있다.
오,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오, 한 번쯤은 가보셨을지도.
그래서
맞아.
주변, 가봤어요? 아, 주변에 그래서 막 뭐 성지구나 뭐 굉장히 많은 고등학교, 동천구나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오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laughs>
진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저희를 응원해 주셨으니까 <laughs> 저희가 다음 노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슨 노래죠?
Teddy Bear.
아세요? STAYC Teddy Bear 아세요, 여러분?
네, 어디 한번 부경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Teddy bear,
Teddy bear, 더 크게! Teddy bear, 예!
빰빰빰빰
Teddy bear. 와, 진짜 잘 부른다.
잘하네, 잘하네.
여러분, 이대로 또 부를 수 있죠?
바로 갈까요?
Let's go!
아, 그런가?
그러면은 하트랑 곰돌이기만 하면 되겠다.
좋아요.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아니, 이거 인형 왜 자꾸 빠지는 거야? <laughs>
그 앞에 일로 와서 좀 찍을까요?
좋아요. 조명을 지금 조정해주고 계십니다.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자, 고양이기?
곰돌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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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뭐하지? 나 그러면 부경대 해야지.
하나, 둘, 셋.
부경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